1999년 6월 30일 새벽 경기도 화성시 수련시설인 씨랜드 청소년 수련원에는 유치원생과 초등학생들이 신나는 공동체 활동을 마치고 깊은 잠에 빠져 있었습니다. 새록새록 새근새근 아침이 밝아오면 아이들은 삼삼오오 일어나 수련 활동을 마무리하고 부모님이 계신 집으로 돌아갈 예정입니다. 그런데 갑자기 뭔가 타고 있는 냄새가 나기 시작합니다. 방 안에 피워둔 모기향이 이불에 옮겨 붙은 것입니다. 수련원 3층 C동 301호에서 작은 모기향으로부터 일어난 화재는 순식간에 건물 전체로 옮겨 붙었습니다. 잠에서 급히 일어난 사람들은 갑작스럽게 일어난 일에 어떻게 대처해야 할지 모른 채 우왕좌왕하기 시작했습니다. 비명소리와 함께 시커먼 연기가 방에 가득 차기 시작했고 차마 꽃피우지 못한 어린 친구들은 하나둘씩 쓰러져 갔습니다. 화재를 진압하고 사람들을 구하기 위한 소방대원과 구급대원이 차례로 도착했지만 최초 안전수칙을 지키지 못한 대가는 너무도 컸습니다. 이 사고로 유치원생 19명과 인솔교사 및 강사 4명 등 23명이 숨지고 10명이 부상당하는 참사로 막을 내렸습니다.